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식이에요. 오늘은요, 제가 브롤스타즈를 돌아왔는데요. 제가 왜 브롤스타즈로 들어왔냐면, 제가 배그만 하면 솔직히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게임을 좀 바꿔보자. 그래서 오늘 브롤스타즈로 오늘 이렇게 돌아오게 됐습니다. 저 오늘은 그래서 오늘 쇼타운, 솔로 쇼타운 한번 제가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많이 안 할 거예요. 근데 배그는 한 판에 뭐 기본 10분씩 따지자면 이거는 한 5판, 4판에서 한 5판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거를 선택을 한 이유였습니다. 그 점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여러분들.
그죠?
저에 따라 지금 이렇게 게임 상황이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만나고 아, 돈이 있더라고.
지금 <laughs> 저 지금 이거 1등 못할 것 같거든요. <laughs> 솔직히 지금 딱 말씀을 드리자면.
사장님, 우리 사장님 걔만 돈을 줬어. 그 나는
오케이.
친구도 그러고.
와, 살았다. 진짜 이거 살았다. 이거 여러분들 인정하십니까? 와, 이거 진짜 극적으로 살았네요. 진짜 이거는.
사장이 뭐라 그래? 내가 그랬더니, 아니 사장이 그러면 사장이 무슨 돈을 줘? 그랬더니, 어? 그럼 내가 주는 어떻게 주는 건가? 그래. 그럼 네가 줘.
아! 1등은 못할 줄은 알았지만 그래도 한 반 정도는 살았네요. 이렇게 해서 5위를 해서 조금 사실 안타깝긴 하거든요. 제가 아까 마이크를 테스트를 하느라고, 그래서 아까 1등을 제가 한 거는 제가 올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건 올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계산했으니까.
지금은 일단 이걸로 일단 그냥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수요일 날 하루 빼고.
그거 제가 테스트를 한 거는 올리지도 못할 것 같다는 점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여러분들.
사장은 말 안 하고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사장님 친구한테 전화했지. 그랬더니 알았어, 친구야. 그냥 떼먹진 않았겠지. 아마 무슨 착오가 있나 보다. 사장한테 알아볼게. 사장이 서울 갔으면 언제 오라고 이랬더니 내일 새벽에 온다는데 내일 못 만나고 목요일 날이나 목요일 날인지 모르겠다. 내일 내가 가서 만나 보던지 이제 해야지. 그래갖고 월급 못 찾고 나중에 해보면 샀어. 아, 지금 찝찝해요. 그래서 내가 응? 옆에 앞으로 전화하지 말라는 거야. 근데 지랄을 끊어주겠더니 아이 언니 그러지 마라. 아이 싫어. 응? 이 송자빠지는 소리 해서 그냥 믿고 일 갔더니 이게 왜는 짓거리냐 그랬더니 아니 언니 사장님이
자, 지금 이렇게까지 생존을 하는 데는 일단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성공할 수 있게 됐고요.
나는 손을 뗐으니까 나머지 이거는 거기 했으니까 사장님이 나한테
근데 지금 이번 판도 생각보다 꽤 오래 남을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한 7등, 8등 예상을 했는데 지금 생각과는 달리 지금 오래 살아남고 있어서 정말 참 좋은 것 같습니다.
2월 9일 날이 출산이
아까하고 딱 1등 차이다 보니까 제가 궁을 썼어야 되는데 궁을 쓰지 못해서 안타깝게도 트로피를 지금 3개밖에 지금 획득하지 못한다는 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지금 외부 소리가 지금 많이 들리기 때문에 창문을 닫고 진행할게요. 자, 지금 어느덧 지금 3판째입니다. 지금 이게 100으로 따지자면 지금 계속 하고 있었을 거예요. <laughs> 100으로 따지자면 계속 하고 있었을 것을 제가 지금 여기 와서 다시 보니까 결국에는 잘 살 수 있게 된 것 같고, 그래서 저도 정말 이게 중네. 좀 전에 4등에서 트로피를 3개 얻은 거를 지금 다시 깎이네요. 일단 지금 다시 한번 계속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20분 정도 할 것 같아요. 오늘 지금 딱 5분째 들어갔으니까 아마 한 20분 동안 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무편집한 상태로 통으로 오늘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편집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그래서 빨리 편집자를 지금 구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일단 빨리 한번 심혈을 기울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된대. 그냥 왜 아파? 그래서 이거 똥손해가지고 잠 못 자니까 잠 못 자니까 그래서 내가 아니 저녁에서 어깨다가 이거 했어. 이거 못해 그랬더니 아유 무서운 거 생기면 어떻게 실제 무섭게 그래서 데려가서 이렇게 갈비도 하고 그러면 데려갔다 오래면 아유 알았어 그러고 그냥 이거는 완전 나 시켜주지도 않는 거고 이거 완전 지랄도 그냥. 응? 그랬더니 아유 언니 한 번만
지금 제가 앞에 지금 캐릭터 하나를 쫓고 있는데 걔를 죽일 거예요.
빨리 먹고
오, 오, 아, 아깝습니다. 이렇게 아깝게 결국에는 죽었네. 아하, 트로피를 4개를 가져가고 6개를 잃어버리고 진짜 아쉽네. 아, 음. 아, 이번에는 존버를 하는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 아, 또 그거 없는 대로 또 내보내줬어. 있다, 있다, 있다. 진짜 아까 거기서 기다릴 줄은 진짜 생각 못 했는데, 어, 그래서 이 조금 아쉬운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어떻게 손이 없어.
나 내가 반드시 이겨야겠다, 저거. 이걸 잘 타야겠는데? 야, 이걸 치네. 아, 아쉽네. 이걸 쳐서. 아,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봤는데, 그래도 아쉽게 이렇게 진 것 같아서, 한번 다른 걸로 일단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잼그랩을 한번 해가지고, 아니구나. 아, 맞구나. 이 잼그랩을 해가지고, 이번에는 한번 기필코 한번 이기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겨드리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저도 좀 많이 짜증나고 좀 많이 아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이거를 마시면
이게 에임이 좀 맞긴 한다는 게 조금 어려웠고, 어, 그래서인지 제가 지금 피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말이
아하, 진짜. 저만이 지경이다. 오, 그래도 이번에는, 어, 제가 솔로 때는 이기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다른 팀하고 같이 해서 이길 수 있었던, 아, 이겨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돼서 정말 매우 좋습니다. 오, 진짜 게임에서 제가 이기는 모습을 처음 본 것 같죠. 배그에서는 이런 거 한번 1등 한번 못 해봤잖아요. 그래서 좀 상당히 좀 뭐라 그럴까, 민감이 좀 많이 교차하다고 하면 될까요? 어, 정말 너무 좋습니다. 일단은 뭐 앞으로 뭐 계속 뭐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겠죠. 당연히 그래야죠. 나쁜 모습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요, BJ가. 나쁜 모습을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저도 한번 최대한 좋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기회가 과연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마 지금부터가 될 거예요. <laughs> 예를 들어 뭐 욕 같은 걸 뭐 안 한다든지, 만약 예를 들어 조금 좀 전판은 솔직히 져서 좀 많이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나름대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쉽네. 아, 이번에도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간신히. 진짜 간신히 이길 수가 있었고, 지금 13분째니까 딱 바운티 한 번 하도록 할게요. 한 번에서 한 두 판 정도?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좀 전에 잼그랩에서는 솔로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것과는 달리 어, 제가 이길 수 있었던 모습을 보여드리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아, 아깝다. 그래도 제가 죽이기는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좀 져서 많이 아쉽습니다. 그 와중에 실화입니까 이거? 계속 아까부터 계속 이게 빗나가고 있거든요? 아, 진짜 아, 내 에임이 조금.
오, 잠깐만, 이번에는 잘만 버팅기면 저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 막판에 제가 죽기는 했지만, 무승부가 됐어요. 뭐야? 분명 이길 수 있었던 상황이 된 건데? 뭐지? 아, 정말 아쉽습니다. 제가 옆으로 피했었다라면 오히려 살 수 있었을 텐데, 죽어서 좀 상당히 아쉽습니다. 이번에는 이길 수 있는 모습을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진짜 몸 풀렸어. 다 들어와! 몸이 한결같이 풀리면 결국 이렇게 죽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laughs> 아, 조금, 아, 아. 이번엔 잘만하면 이길 것 같아요. 어, 진짜 질 것 같진 않아. 아, 확실히 일단 질 것 같진 않고 이번엔 좀 이길 것 같거든요. 어, 잠깐만. 너무 헷갈려. 오! 죽을 뻔한 거 보이시죠? 진짜. 좀 전에 죽을 뻔 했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렇게 우승을 해서 좋았고요. 다시 쇼타운으로 듀오 한번 돌리고, 그 다음에 오늘은 그렇게 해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로사로 한번 갈게요. 로사 제가 진짜 잘 쓰는 캐릭터라 <laughs> 일단 한번 그걸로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오 쇼 타운으로 오늘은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이게 아마 막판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상대방은 원거리 캐릭이나 정말 다행이네요. 이게 근거리 캐릭으로만 한다면 원거리에서 불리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잠깐만. 어, 우리 팀원이 졌어? 알았어. 아, 한 번 더 할게요. <laughs> 막판이라고 그래놓고 계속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일찍 끝날 줄 몰랐으면 막판 끝내려고 했는데 막판이 아닐 것 같아서, 막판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한 번 더 돌려보도록 할게요. 어우, 잠깐만. 아, 내 꼴찌 할 줄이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마 이번이 일찍 끝난다, 그러니까 좀 빨리빨리 끝난다, 그러니까 꼴찌 한다 그래도 제가 판단했을 때는 아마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막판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걸 지금 막판이라고 따지고 본다면 이번 판은 끝나고 종료하겠다, 그런 뜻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둘 다 근거리 캐릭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근거리로 따지자면 거의 최강이 적이에요. 아, 최강이에요, 최강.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제가 거의 부활되는 것과 동시에 그냥 쟤네들을 향해서 돌격하도록 할게요. 좋았어. 네, 타네나. 어? 어? 잠깐만, 이거 실화입니까? 아, 궁을 썼는데 저렇게 뚫리네. 저렇게 해서, 아, 5, 2, 3, 1호에서 듀오에서는 좀 아쉬운 모습이 좀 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딱 끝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주무세요.